리버스 난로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한 삼십 분 이상은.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 리버스 난로에 왔습니다. 이 난로는 밑판도 있고요. 이렇게 공장이 큽니다. 난로, 난로와 고구마통, 또 여기에 부지깽이나 뭐 난로 관련된 부자재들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공장 내부에 들어가서 사장님과 한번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 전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난로, 사계절 내내 어마어마한 양이 팔리는 난로, 이 멋있는 난로를 제작하시는 공장에 직접 왔습니다. 우리 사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버스 난로입니다. 저희 난로는 어쨌든 뭐 많이 알려져서 지금은 뭐 굳이 홍보는 필요 없지만 하여튼 그만큼 좋은 난로입니다. 여기 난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정황을 한번 공정을 설명을, 오늘은 뭐 좀 토요일이라 직원들이 없는데 그냥 말로 그냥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예, 예.
자, 일단은 철판을 이렇게 레이저라는 기계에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예, 이게 레이저.
아, 이게 레이저 기계입니까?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여러분은 뭐 한 사억, 오억 정도 하고.
사, 오억.
예.
이야.
요거는 이제 예, 모양, 홀이나 뭐 이런 기타 구멍을 이제 뚫고 가공을 하죠.
아, 예. 예. 카공, 카공하고, 예.
예, 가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절곡이죠, 절곡.
결국.
쉽게 해서 이 기계를 눌러서 저 아까 저런 모양의 형태의 밴딩을 합니다.
네네. 음.
이건 이제 스토빙이라고 우리가 접어서 나서 봤을 때 이게 폈을 때 상태, 예, 접어놨을 때는 틀리겠죠.
예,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가공을 해서, 그래서 부속 많, 많죠, 당연히.
부속, 부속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하나하나 뭐 이게 연도에 들어가는 부품들이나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이제 많이 따놓고 공접해서 절곡해서 뭐 이렇게 해서 칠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예.
이것도 연도도 마찬가지예요.
아, 직접 다 만드시네요.
연도도 이제 이것도 저희들이 설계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늘 방향 올리면 구멍이 보이고 내리면 막히고 뭐 이런 용도죠.
<laughs> 예. 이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자, 요거는 저희들 난로는 공기 흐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난로라 처음에 토치로 여기를 대줘서 공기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기가 이쪽으로 와라 라고 지시를 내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이게 없어서 막 연통에 막 이래, 예, 이랬었는데 여기 이제 요것도 장점이죠.
그렇죠. 맞아. 연기, 연기가 올라오고, 어떤 불길을 만들어주는 통로예요, 그게.
그렇죠. 공기 방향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예, 공기에 뜨거운 공기로 인해서 불길을 만들어주는.
예, 예, 찬 공기가 나갈 수 있도록.
예.
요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저 특허인데 머리가 없어서 이게, 예, 그래서 프로필 같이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후라이팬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놀래요. 예.
이제 얘가 이제 공기 구멍이 있죠. 우리 구멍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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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숨구멍, 콧구멍. 저는 콧구멍이라고 해요. 난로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이 제통을 서랍식으로 넣고 구멍이 나 있으니까 쟤를 막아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렇죠. 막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예, 예.
이제 나무를 넣습니다.
그렇죠. 나무 넣죠.
나무를 이만큼 넣고 위에서 불을 당깁니다.
예. 예, 위에서.
불을.
보통 밑에서 불을 떼는데, 이거는 위에서 불을 넣죠.
그렇죠. 반대로. 그러니까 거꾸로, 반대로.
그리고 반대로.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런 방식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당기면 불이 붙으면 얘를 놓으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면 쫙 빨려 들어가겠죠.
공기가 빨려 들어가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 거고,
예. 연기가 안 나오더라고, 이 난로는.
연기가 나면 잘못된 거예요.
<laughs>
연기가 나면 잘못된 이유가 뭐냐? 연통 설치를 잘못했다는 거야.
연통이 막혔거나, 예, 제가 막혔거나.
그렇죠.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연통, 이제 연기가 난다는 자체는 좀 이상한 거죠. 저지가 잘못된 거고, 담배불을 대면은 쫙 당겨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당겨 올라가. 그래서 실내에 뭐 잡냄새, 이런, 사실 어떻게 보면 공기 청정기라 그러나? 공기 청정기라 그러나?
네, 공기청정기.
그런 역할도 조금 한다.
아, 잡냄새까지 들어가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공기가 딸려 들어가니까. 예.
<laughs> 실내 안에 안 좋은 냄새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공기, 예,
그렇게 해서 불을 떼면 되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난로는 제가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있어도 탑니다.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왜? 위에서 들어가니까.
예, 맞습니다.
예, 위에서.
제가 아무리 많이 차도 난로는 잘 탄다.
그렇죠. 뭐 한 달 뒤에 청소해도 되고, 그걸 그래, 그렇게 하지는 않겠지만, 보통 반 정도 타도 난로가 탄다는 거지.
야.
그래서 재가 많이 안 나고, 완전 연소가 되니까. 예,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장점이 있고, 뭐 보름에 한 번 이렇게 청소하면 되니까. 그 다음, 이제 스토빙이라 그러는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착 당기면 이제 선반이 되겠죠. 다시 좋아지고.
이 난로의 장점이 또 카페 같은 데 잘 어울리잖아요.
아, 그렇죠. 카페, 뭐 식당, 가정집, 전원주택,
요즘은 하우스 안에 농막을 설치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사용하시대요.
뭐 대한민국 천지 다 들어갑니다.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대화도 가능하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렇죠. 이제 물도 물이 끓으니까 라면도 끓겠고, 그렇죠.
물, 이게 넓으니까 또
넓고 그러니까 라면도 끓고, 뭐 밥도 같이 먹고, 소주 한잔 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이게 이제 고구마통.
공원 같은 거 옵션이 아니죠. 옵션이죠.
예, 옵션이죠. 이건 이렇게 해서 고구마 넣고, 뭐 가래떡 넣고, 뭐 넣고, 이렇게.
예, 아, 제가 알기로는 올해 철광석 값이 굉장히 올랐잖아요.
예.
근데 가격이 기껏해야 삼십만 원 중후반대밖에 아니잖아요, 사실. 이렇게 저렴하게 파는 이유는.
저희들이 이제 저희들은 이 난로는 이제 겨울 한철에 우리가 공급을 해드리는 거고, 저희들은 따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서민들 난로 좀 뭐랄까 봉사 차원이라서 있고, 왜냐면 이 난로가 지금 자재값은 작년 대비해서 곱하기 이라고 보시면 돼요.
서, 서민들 난로. 예, 예, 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예, 많이 올랐는데 그냥 저희들은 그냥 현실적으로 한 이만 원 정도 올려서 그냥 계속 보급을 하고 있고,
예. 예. 삼십만 원 후반대면요, 상당히 저렴한 거예요.
음, 그렇죠.
난로 대형이고, 또 이거 T가 몇 T짜리예요?
삼 점 이 티.
삼 점 이 T면은 굉장히 오래 쓸 수 있죠.
예.
몇 년 정도 보십니까, 혹시?
제가 볼 때 한 십 년 정도 최하.
삼 점 이 티면 십 년 정도 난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가 뽑는 거예요.
관리만 잘하면 이십 년도 쓰고, 겨울에 뭐 설치했다고 해서 뜯거나 이럴 필요도 없이 날, 이십사 시간 날는 거야.
예. 예. 인테리어로. 저희가 하나를 설치했는데 겨울에 사고 나와서 어떻게 하지 아세요? 옆에 다육이를 놔두니까 되게 예뻐요.
음, 맞아, 그거예요.
다육이.
예.
화분을 놔두니까 이게 인테리어예요.
나름 디자인도 괜찮고, 예.
예. 그래가지고 화분 다이로 쓰고 있어요. 하고 겨울 되면 치워버리고 다시 또 이제 난로로.
음. 그렇죠. 예.
혹시 사장님 이거 일 년에 어느 정도 팔립니까?
일 년에 약 한 이천 대 정도, 사 개월 정도.
혹시 사 개월 만에 이천 대요?
예.
그러면은 언제부터 그랬어요? 그 수준이.
그게 한 사 년 정도 됩니다.
사 년 전에 개발해서, 칠 년 전에 개발했는데 사 년 전부터 이천 대씩 나간다는 거예요.
아니, 개발한 건 칠 년.
그러면 우리나라에 이거 난로 어지간 데는 다 볼 수 있겠네요.
지금 많죠. 많고, 아직까지 많이 안 알려져 있고, 그냥 그대로 올린 거는 바로 그냥 낚아채갑니다.
어. 아,
그래서, 나름 그래도 인지도가 있다.
아, 아, 메이커 있는 난로 업계, 한번 거꾸로타는 난로 업계에서는 사장님 만드신 제품이 가장 많이 나갑니다.
예, 예, 나름.
일 년에 이천 대 생각해보세요. 돈으로 따지면 엄청난 액수입니다, 이게. 근데 사 개월 만에 나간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사 개월 후에 또 판매 안 하는 게 아니고 꾸준히 나가긴 하잖아요. 조금씩.
이제 주문 오면 만들어는 드립니다.
주문 오면 일 년 내내.
그때는 사실 조금 만드는 거는 적자인데, 그래도 이제 애용해 주시니까.
예, 예. 근데 일 년 내내 열두 달 만들어는 줍니까?
그렇죠. 만들어 드리죠.
어, 혹시,
이걸로 또 조정도 하기도 해요. 불, 공기를.
그렇죠. 혹시 고객님들 난로 필요하시면 제가 명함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리버스 난로 여기 상담을 받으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사장님이 직거래로 판매를 하시니까 여러분 이거 이 난로 사시면 후회 절대 없으실 거예요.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 카페, 저희 농장, 또 제 사무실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화력도 좋고 또 간편하고 또 난로 모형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사람들마다 어디 샀냐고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난로예요. 리버스 사장님께서 다음 달이면 또 큰 공장으로 이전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장이 아닌 새로운 공장으로 이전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사장님 만나 보셨는데 이 난로로 인해서 돈 많이 버셨겠어요?
많이 못 벌었어요.
<laughs> 왜 많이 못 벌었어요?
<laughs> 많이 못 벌었고, 우리 직원들이 이제 뭐 좀 먹고 살고, 뭐 그런 거죠.
왜 많이 못 벌었어요? 아, 아, 근데, 근데 회사에 옮겼어요?
이거 좀, 아니, 그거는 이제 빚을 내서 하는 거고.
회사를 큰 공장으로? 아, 비슷해서.
우리가 제조업 철일 하면은 이 돈이 안 돼요.
아, 예, 예. 하도 자재가 막 급락이 심하니까, 이게.
예, 예, 그, 그리고 또 이게 이제 너무 이제 이게 이 차 산업이다 보니까 많이 포진돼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자기 제품 개발 안 해서는 상당히 힘들다.
경쟁 업체도 많고. 음, 맞아요. 예.
정말 힘들다, 돈 벌기가. 한 달에 일하는 시간이 고작 이십 일이에요.
거기다가 토요일
제가 저녁에 가서 따로 일을 해도 됩니까?
가능하죠.
<laughs>
토요일날 일요일날 일 시키면 노동부 잡아가요.
사장님 한마디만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 난로를 혹시 홍보 차원에서 좀 우리 고객들한테 피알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 난로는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옛날에 우리 금성사에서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이런 얘기 있을 때 가끔 제가 이제 설치하면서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예. 예.
어떻게 아시고 구매를 했냐?
예, 예, 예.
뒤져 뒤져 뒤져서 찾았다.
아,
정말 현명한 선택을 하셨다.
예, 예, 예.
저희들이 막 알리려고 하고 막 노력은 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 선택을 하신 거는 복이 있은 분이다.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겨울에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이거죠.
사실 가격도 아주 저렴한 편이고 부담이 없었어요.
예, 그리고
이게 서민 난로 맞아요, 사실.
또 그렇다고 나 물건이 나쁜 거 아니에요.
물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일단 에이에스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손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렇게 안 만들고 철저하게 검수 딱 해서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그렇죠. 아,
배송 중에 뭐 문제가 되거나 이런 거는 우리가 바로 막 교환해 주니까.
맞교환, 배송지역이 문제 생기면 맞교환 되고, 또 이게 너무 주문량이 이제 폭주하니까 한 이틀 정도 지난 다음에 발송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은 하루에 막 이게 난로가 너무나 일이 많은 거라서 하루에 백 대 못 만든대요. 하루에 몇 대 만든다겠죠?
하루에 삼십 대 보시면 됩니다.
삼십 대 만드는데 고객이 하루에 사십 대, 오십 대 주문 온답니다.
완제품으로.
그래서 난로를 제때제때 못 만들고 한 이, 이틀 정도 지나야지 배송이 된답니다. 그런 점 고객들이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토요일 날 놀아야 되는데 만들어놔야 되는 거야.
지금 토요일 날 노셔야 되는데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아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니에요.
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니에요. 지금 시기인데 달라는 시점에 갖다 드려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 맞아요, 맞아요.
못 주면 얼마나 안타깝나요.
고객과 약속이 깨지는 거니까 또.
그렇죠. 예.
고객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일한답니다.
예.
제가 오늘 이렇게 리버스 난로 공장에 왔는데요. 또 새로 이전되면은 거기 가서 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홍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사장님께서 리버스 난로 저렴하고 경제적이고 또 운치 있고 아름답고 난로가 굉장히 예쁘잖아요. 예쁜 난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으니까 제가 명함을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꼭 연락 주시면 저렴하고 친절하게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걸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버스 난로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 화목난로를 하나 주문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자, 이렇게 랩을 분리했습니다. 분리해 보니까 난로에 관련된 소재들이 같이 딸려오는데요. 테이블식 해가지고 이 날개가 펴지는 거거든요. 삼십 평에서 오십 평까지 커버합니다. 그래서 테이블 양 날개를 벌렸어요. 날개를 접을 수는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그 다음에 여기 딸려온 것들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이거는 제바지고요. 난로에 나무 넣고 뚜껑을 닫아놔야 돼요. 이렇게. 여기 위에 구멍은 공기구멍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백이십오짜리 소켓. 그래서 벽면 구멍 뚫고 나서 이 카바를 대줘야 됩니다. 또 세심하게 연통 테이프까지 보내줬고요. 이거는 여기 뚜껑에 이렇게 공기구멍 조절하는 거. 너무 불이 많이 탈 때는 좀 줄여주고, 불이 좀 안 탈 때는 열어놓고, 여기 집게 이런 집게가 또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간혹 가다가 쓰이거든요. 그 다음에 재 긁는 거, 이거 중요하죠. 재가 차면 재를 긁어야 됩니다. 이거는 재 구멍 막는 거예요. 제 바닥 깔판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개폐기가 있습니다. 공기 불량을 조절하는 개폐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토치로 여기를 가열하면은 공기 데피는 역할이에요. 연통에가 열이 생기면서 공기 흐름이 좋아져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 토치를 살짝 이렇게 달궈 주면은 이 공기를 데펴주는 겁니다. 처음에 불 지필 때는 공기가 따뜻해야지 연기 배출이 원활하게 빠지거든요. 이 공기가 안 따뜻하면은 연기 배출이 역으로 나오니까 먼저 토치로 여기를 달구는 형식입니다. 이 재통을 이 바닥에다가 조립해야 됩니다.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제 뚜껑을 이 구멍에다 막으면 됩니다. 그러면 제 뚜껑 완성입니다. 먼저 불을 지필 때는 이 종이나 박스 같은 걸 넣고 마른 장작을 작은 것부터 올려 놓으신 다음에 불씨를 살려서 큰 장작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불이 잘 타네요. 큰 장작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삼십 분 이상은 통 속에서 활활 태워줘야지 내열 페인트가 전부 다 이렇게 철판에 달라붙습니다. 이게 내열 페인트가 녹으면서 철판에 달라붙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유독한 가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실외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태운 다음에 꼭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